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무지개교회 유치부 유초등부 친구들, 또 특별히 어, 중고등부 친구들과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게 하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 삶 가운데 학교 안에서 가정에서도 그 말씀을 따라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오늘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빠라바라바 성경 말씀 볼 겁니다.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그 다음에 이십사 절, 이십오, 이십육 절 네 절 볼 거야. 첫 번째 절은 이준이 십사 절 보이지 이준이? 시작.
내 형제들아, 만, 만일 사람이 만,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는 있으리요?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믿음이
그 믿음이 능히 사람을 구원하겠느냐.
다송이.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 아니니라.
오케이. 우리 이십오 절 우리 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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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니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다 같이 볼 거면 시작.
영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의롭다.
의롭다야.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인가. 알았어. 준아, 우리 제목 읽어주세요. 시작.
내 행함이
오늘은 행함에 대한 거야. 행함. 행함이 어떤 거야? 행함이 행동하는 거야. 이제 행동하는 거. 거기에 대한 거야. 그럼 지난주 퀴즈 나갑니다. 빠라바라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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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좋았어. 나연 일 번.
아, 목사님 근데 저거 때문에 저기 안
저도 안 보입니다.
어 진짜?
보여요.
잠깐만. 제, 무엇을 전달하고 했을까요?
성경을.
아니야. 힌트.
복음.
아, 다 복음 갑자기
복음. 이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시고 죽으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한 그 모든 이야기를 복음이라는 거야. 근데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을 다 복음을 전하라고 그래 말씀하셨어. 그죠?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한테 믿으라고 전했지. 그때 이 사람들 인상 쓰고 있지.
아.
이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이야. 그러면 두 번째, 복음을 전하던 중 일곱 집사 중 누가 돌에 맞아 죽었을까요?
스데반.
스데반.
요한, 요한 아닙니다.
스데반. 스데반.
스데반. 베드로도 요한도 스데반도 다 바울도 나중에 제자가 됐는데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인 스데반이 복음, 예수님에 대해서 전도하다가 첫 번째로 돌에 맞아 죽어서 순교하신 사람이야.
맞아 죽어. 얘네들 벌하지 마세요.
됐지? 그러면서 예수님이 나를 기다리신다 이러면서 죽었어. 그러면서 이거 예수님처럼 십자가 달려 돌아가 죽을 때 예수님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저들이 아무것도 모릅니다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기도, 저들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결국 스데반에, 스데반 돌에 맞아 죽었어. 그럼 세 번째, 이거는 잘 들었으면 기억할 거야.
아,
사도 바울. 네?
정답! 서연아!
와, 대박.
어떻게 알았어 너?
맞아.
스데반을 죽일 때 가장 앞에서 모의를 했던 사람이 바울이야. 근데 그 바울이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고 사도 바울이 돼서 정말 이 땅에 가장 많이 복음을 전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야.
어,
그 놀라운 일이 벌어졌었어. 오케이. 이렇게 복음을 전했어.
아,
오늘은 뭐 그것 그 일이 있은 후에 사, 사도 바울이 한 얘기인데 잘 들어야 돼. 행동하는 것, 행함이라고 해서 어렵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행동, 내가 행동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걸 행동, 행동, 행함이라고 그러면 봐봐. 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걸까요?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모습 창조했지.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얘기하셨어. 이건 모든 사람들이 동일해. 하나님을 모든 모습으로 창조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어. 그런데 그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있어. 잘 생각해봐야 돼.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성경에서 말하는 것, 하나님 말씀하셨던 것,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대로 살지 않는 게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야. 봐, 여기 예수님이 십자가가 딱 의자에 앉아 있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왕입니다 이렇게 앉아 있어.
떨어져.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여기 예수님이 있는 자리를, 아 괜찮아, 잘 듣고 있어. 선생님 잘 들어.
아, 내
예수님이 예수님이 앉아있는 그 십자가 자리에 자기가 앉아있는 거야. 봐. 그러면서 얘기해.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예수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우리 하연아, 예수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우리 하연이가 정말 예수님 뜻대로 살고 있을까?
네. 네. 아니요.
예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런 거 생각하면서 살고 있을까, 하연아?
아니요.
그치. 이게 교회 다니는 사람도 뭐 일 년 다녔던 십 년 다녔던 이십 년 다녔던 상관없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안에서도 이 모습이 너무너무 다양해. 예수님은 기뻐하실 게 무엇인지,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 생각을 하지만 생각만 하고 그대로 행하지 않아.
봐봐. 그러면서 오늘 성경에 말씀하신 거야. 사도 바울이 그 모든 걸 알고 있었어. 그래서 얘기한 거야. 너희들 가운데 믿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데 너희들 가운데 믿음이 있지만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을 가진, 사, 가진 사람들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야.
네, 그거.
죽은 믿음은 여기 봐. 믿음이 죽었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말이구나. 봐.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야. 여기서 보면 예수님을 믿으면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 그것은 잘못됐다고 죽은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질문. 우리 친구들, 어, 뭐 아빠가 목사님인 사람도 있고 교회 다니시는 분도 다 있지, 그치?
네. 네.
교회를 잘 못 나오신 엄마 아빠도 있고, 맞아, 다 그래. 그런데 중요한 거는 너희들이 교회에서 들었던 말대로 믿고 행동하고 사는지. 목사님 지난주, 지난주, 지지난주 목사님 말씀 전했지? 집에서 부모님들 어떡하라고 그랬어?
아, 공격.
공경하고 부모님들 어떡하라고 그랬지? 하연아, 부모님들 어떡하라고 그랬지?
네?
공경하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목사님이?
존경하고 사랑하다.
와, 갑자기.
어, 그래. 근데 니네 솔직하게 얘기해. 이 주가 지났어. 내가 음, 그 말씀을 들은 후 음, 한 오 분이라도 십 분이라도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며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동한 사람.
저요.
저요.
닌 나가.
저요.
너네들 나가.
어, 야, 야, 거짓, 거짓말하면 안 돼.
진짜요.
목사님 물어볼 거야. 우리 이준이 정말 이주일 동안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엄마 아빠 사랑했는지.
건이는 죄 안 했어요. 네.
저요, 진짜요.
저는 맨날 맨날
정말이야, 다솜이?
네, 저 어제 침대
사랑해요.
진짜? 내 맨날 사랑해.
정리했어요.
침대 정리까지 해서 잘했어. 중요한 거는 교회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렇게 행동하지 않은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 그거를 사도 바울이 딱 찍어서 얘기해. 야, 너 교회 다니지? 너 믿는다고 그러지? 하지만 그렇게 행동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야 라고 얘기한 거야. 그러면서 얘기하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예수님을 알게 된다는 거야. 너희들이 정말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바르게 행동하면 세상 사람들은 안 보는 척 이렇게 싹 있으면서 어? 야, 서연이 쟤 되게 괜찮은데? 어, 서연이? 어? 교회 다니나? 이렇게 서연이 행동을 보고 서연이 행동을 통해 예수님을 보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는 거야. 너무너무 중요해. 그러면 여기서 질문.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그렇게 전했잖아. 사도 바울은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사도 바울은 자기 마음대로 살았을까? 아니면 정말 열심히 예수님 전하고 살았을까?
열심히 살았겠죠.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죽을 뻔한 일이 몇 번 있었는데도 사도 바울은 그때는 예수님 전하는 거 막 법으로 싫어하는 사람도 많았거든. 그래서 예수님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는데도 사도 바울은 죽을 만한 위기를 몇 번이나 겪으면서도 예수님을 전하는 모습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을 기억해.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배우게 되는 거야. 너희들이 어, 서현이랑 라연이랑 우리 하연이, 목사님 하연이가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에요. 우리 하연이가 완전 터프하잖아. 학교에서도 너 짱이냐? 그치? 알아. 근데 하연이가 학교에서 막 애들 막 발로 차고 막 이렇게 때리고 막 이러진 않지?
어? 어? 할 텐데.
그렇구나. 그러면 하연아, 하연이 친구들이 갑자기 하연이가 하연이 친구들이 야, 하연이 교회 다니는 거 알아. 그럼 깜짝 놀라지 않을까?
네가 교회를 다녀?
오!
아, 근데 나는 솔직히 그런 거
니 같은 니 같은 사람이 교회를 다닌다고?
오! 야, 그건 너무 심하다. 하여간 <laughs> 너무 심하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행동 가운데 예수님이 드러나게 돼. 그게 학교에서든지 집에서든지.
네.
니네가 교회 다니면서도 하나님 믿는다고 그러고 집에서 어, 부모님들한테 행동하는 모습을 옳지 못하면 그건 사실은 행함 없는 믿음이랑 같은 거야.
유진이는 행함 없는 믿음인데.
아니야, 이준이 잘할 줄 알아.
하연이도 해당 없는 믿음이야.
그러지 마. 너나 봐. 너, 너, 너나 생각해. 알았지?
유진이 진짜.
근데 중요한 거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예수님을 알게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사도 바울이 얘기한 거야. 그러면서 이거 우리 동그라미 친구 목사님 다 같이 읽을 거야. 준비 시작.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요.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요.
제 마음대로 살지 않을게요.
제 마음대로 살지 않을게요.
너무 중요한 거야. 우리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것, 요즘은 요즘 학교에서도 마찬가지고 너 자신이 중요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러죠. 맞아. 그런 자존감은 필요해. 하지만 내 마음대로 사는 것, 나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닌 예수님이 아닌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은, 니네 마음대로 떠드는 것은 똑같은 거야.
믿음 죽었다.
믿음이 없는 거야. <laughs> 죽은 건 아니고. 알았지? 기억해야 돼.
부활시키겠다.
믿음 있는 사람은 믿는 대로 행동하는 거야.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대로 행동하는 거야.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대로 정말 힘들겠지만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자리에 있어야 돼. 알았지? 친구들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가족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내가 정말 예수를 믿으면 나를 통해 다른 친구들이 예수님 만날 수 있도록 고마 만날 수 있도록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네.
아멘.
아니 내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봄이 너무 즐거운데? <coughs> 사랑하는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봄이랑 서연이, 라연이, 하연이, 또 우리 다솜이랑 이준이랑 오늘 오지 못했지만 담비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친구들도 정말 오늘 전했던 말씀처럼 정말 예수님을 믿으면 죽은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믿는 대로 행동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먼저는 예수님 말씀을 믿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대로 부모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가 예수님의 모습으로 학교에서든지 친구들 가운데서 어디서든지 예수님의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함께 하시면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기도할 때 예쁘게 기도할 때 예쁘게 눈 뜨는 사람이 계셔요.
깜짝이야. 진짜
우리 탱이탱이, 우리 봄이야.
엄마 누구야? 누구야?
봄이야.
누굴까요?
얘들아, 우리 찬양 아까 전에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면서 우리
아니 아니 이준이가 해주실.
헌금합시다. 찬양합시다. 헌금! 우리 헌금 준비되고 있어 주세요. 호산나 다윗의 왕 예수님, 이 세상 등 몰아내고 빛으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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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왕 예수님, 온 세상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 할렐루야 할렐루야. One, two, three, four. 할렐루야 나 기뻐 노래해. 할렐루야 나 기뻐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 기뻐 노래해. 할렐루야. 우리 일 절 우리 다솜이랑 이준이만 쭉 들어보자. 보, 보겠습니다. 목소리 얼마나 예쁜지. 화이팅! 일 절 one, two, three, four.
호산나 다윗의 왕 예수님, 모든 빛으로
온 세상 다 같이 할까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 사랑의 주 사랑의 주 예수님 날 위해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 할렐루야 할렐루야. One, two, one, two, three, four. 할렐루야 나 기뻐 노래해. 할렐루야 나 기뻐 찬양해. 할렐루야 나 기뻐 노래해. 할렐루야 찬양하리라. 아멘. 오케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무지개교회 유치부 유초등부 또 청소년부 친구들, 오늘 들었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그 믿는 믿음대로 행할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내가 있는 그곳에서, 내가 있는 집에서, 내가 있는 학교에서 예수의 모습이 드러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함께 하시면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화이팅! 헌금, 우리 헌금, 헌금, 헌금 목사 주세요.
없어요.
헌금 목사님 가지고 다음 주에 <laughs> 한꺼번에 다 내줄게.
없어요. 없어요.
헌금, 우리, 우리, 야, 얘들 우리 헌금 바구니를 한 개 예쁜 거 사볼까?
아니요.
돈 낭비 아니야. 아니, 알았어, 목사님.
그냥 여기다 담으면 돼.
야, 너무 그래. 야, 하나님 헌금을 컵에.
아니 그게 아니라요. 여기 팬 앉아 있는데 막 엄청 막 큰 교회에서는 막 괜찮을지도 모르지만 이 작은 교회에서 그냥 이게 팔 뻗으면 끝인데 굳이.
목사님 위에서 가져올게. 알았지?
그러니까.
그래도 목사님 조그만 헌금 바구니 위에 있는 거 갖다 줄게. 알았지? 그래도 다음번에는 거기서 같이 헌금하자. 알았죠?
저희가 만들래요.
진짜 그 옛날에 그 바가지.
옛날에 그 바가지.
저희가 저희가 만들래요.
어? 야, 좋다.
옛날에 그 쓰레기통 같이 생긴 그거 있었잖아.
그러니까 쓰레기통처럼 생긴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거 있었잖아. 아, 그 모자 같은 거 맨날 떨어지.
맞아. 이, 그, 그, 그 위에 있어. 위에 있는 그게, 그게 헌금 바구니인데 목사님이 나중에 다음 주에는 그거 갖다 줬어.
채나야, 니 나한테 천 원 줘.
응.
천 원에
라인까지, 라인까지 줬어. 이천 원 줬어. 알았지?
나, 나 삼천 원 줬어.
아, 오케이.
혹시 진짜
이따 목사님 전화하면 올라와. 알았지?
네.
아니요. 대체.